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중섬로교회는 어떻습니까? 시온 찬양단은 어떻습니까? 로베카 찬양단은 어떻습니까? <laughs> 좋습니다. 날마다 가정과 기업과 일터 위에 좋은 일이 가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이 표적을 분별하지 못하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자타가 인정하는 석학 한 분이 계시지요. 그분은 이어령이라는 박사분이에요. 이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잘 알 텐데, 이분이 이런 재미난 책을 하나 썼어요. 그 책이 짧은 이야기 긴 생각이라는 책이에요. 이 두 번째 챕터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하는 것으로 말씀을 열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작다 하잖아요. 작은 나라인데 무려 섬이 얼만큼 많은지 혹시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섬이 3,358개가 있어요. 놀라는 표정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3,358개 섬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어떤 시인이 이 섬 중에 우리나라에 그래도라는 섬이 있다, 이렇게 우겼어요. 우리나라의 섬마다 이름은 있지만 그래도라는 섬이 있냐? 그런 섬 없다. 제주도, 울릉도, 독도는 들어봐도 그래도 섬은 없다. 그런데 이 시인은 끝까지 우리나라에 그래도라는 섬이 있다, 이렇게 우겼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불행한 일이 있을 때, 살기가 너무 힘들 때, 절망할 때, 자신의 꿈과 소망이 산산조각이 나도 새로운 긍정을 만드는 섬이 있단 말이지요. 그것이 바로 그래도라는 섬입니다. 가난하고 어렵고 험한 역사 속에도 그래도라는 섬 덕택에 시련을 이기고 절망 앞에 한국인이 아직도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거센 파도가 몰려오고 외로움이 나를 가두어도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그래도 나는 살아있습니다. 이런 시 하나를 썼더라고요. 이 그래도라는 섬 때문에, 그래도 때문에 위로와 격려와 희망을 주는 시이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그래도하고 비교할 수 없는 무엇이 있지요? 바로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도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좌절과 절망과 사망과 죄악 가운데를 건지시고 구원하셔서 하늘 백성으로 삼으셨기에 우린 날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행복하며 살아있음과 구원받음에 감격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그래요. 예수께서 두로와 시돈 땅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정말로 귀한 생명 하나를 구원해 내세요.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로 돌아오셨어요. 그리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까 많은 무리가 수많은 병자들을 데리고 예수께로 데리고 나와요. 오늘 본문을 읽지는 않았지만 15장 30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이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기타 여러 병자들을 많이 데리고 예수의 발 앞에 앉혔어요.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셨죠. 그리고 그들을 다 고쳐주셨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있는가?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다리 저는 사람이 걷는 거예요. 맹인이 앞을 보는 거예요. 수많은 무리가 놀랍게 여기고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죠. 예수께서 왜 이런 일들을 행하셨는가? 무엇 때문에 이 일을, 이 기적을, 이 표적을 보이셨는가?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뜻대로 행하신 일들이 없으셨어요. 오직 성부 하나님이 예언하신 대로 예언자를 통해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고 이루신 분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 예수이시지요. 이분도 왜 이렇게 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많은 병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와서 그 발 앞에 앉히시자 예수님이 다 고치셨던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함이셨던 거예요. 이사야 35장 5절과 6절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있으세요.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면 이런 일들로 표적을 보일 거다. 어떤 표적? 그때에는 맹인이 눈이 밝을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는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는 혀는 노래하게 되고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다.
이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서 주셨고 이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예수께서 오늘 기막힌 표적과 이적을 보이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표적을 보면, 이런 이적들을 경험하면 그 큰 무리들과 이런 병자들이 아, 이제 나는 고침받았으니까 가야 되겠다 하고 예수님 품을 떠날까요? 아니면 예수께서 또 기가 막힌 이적과 표적을 보이실 것을 기대하고 그 자리에 남아있을까요? 오늘 이 이후의 사건들을 보면 이 많은 무리들이 떠나지 않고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천국 복음을 들어요. 무려 며칠 동안 듣는가? 사흘 동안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만 굶어도 배가 고플 텐데 사흘 동안 배고픈지 모르고 이들이 광야 들녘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예수님이 그들을 살펴보셨어요. 저들이 경청은 하고 있는데 육신의 배고픔을 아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선생님, 우리에게 보리떡 7개 하고 작은 물고기 2마리가 있어요. 가지고 오너라. 주님이 그 보리떡 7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향해 축사하셨다. 하나님 앞에 축복 기도하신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떼어 나눠주라 말씀하시지요. 떼어 나눠줬어요. 무려 4,000명이 배불리 먹고 7강주리를 남겼다 성경은 기록해요. 놀라운 일이잖아요. 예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하심이 온 무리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전거해 보이셨던 겁니다. 이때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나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이렇게 질문 하나를 시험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늘로부터 왔다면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이 말은 하늘이란 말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돼. 하늘은 우리가 보이는 물리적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이라는 말을 입에 내지 못하기 때문에, 불경스럽기 때문에 하나님을 호칭할 때 하늘로 호칭했던 거예요. 당신이 진짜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리스도 메시아라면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지요. 이렇게 시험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막힌 말씀을 해요. 동문서답 같은 말씀인데 이 말에는 깊은 뼈 있는 말이 담겨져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너희가 진짜 실체인 나를 두고 표적인 나를 두고 또 표적 보여달라는 말을 하냐. 질문 같은 질문을 해야 내가 네게 대답을 하지 이놈들아, 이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거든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우리 장로교를 태동시켰던 유명한 신학자 하나가 있죠. 칼빈이에요. 이 칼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 무리 중에 하나가 질문을 하잖아요. 질문 있습니다. 해봐라. 아니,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는 뭘 하셨습니까? 질문 같은 질문을 해야 되는데 이런 질문을 하면 뭐라고 여러분 답하십니까? 그 유명한 답을 해요. 네 같은 놈 위에 지옥 만들고 있었다. 유머를 유머로 잘 못 받으면, 제 동기 중에 목회를 잘 못하는 동기가 하나 있어요. 근데 늘 질문은 내한테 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전화가 왔어요. 아유, 지금 목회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어떤 뭐 자리 하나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소. 왜, 무슨 일 때문에 그런데? 아, 장로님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아서 목회 못할 것 같아요. 이유가 뭐고? 물었더니만 이유가 이런 거예요. 시골 교회 좀 조그만 교회인데 교회에 이제 보일러 기름을 넣잖아요. 등유를 넣는데 등유 가격이 한 600원쯤 하면 620원짜리를 자꾸 장로님이 넣는데요. 그 주유소하고 뭐 관계를 맺어서 그런지 하나님께 헌금한 예물을 이렇게 낭비하면 되냐라고 지적했더니만 아니고 목사님하고 사이가 안 좋아졌다는. 그뿐만 아니라는, 또 뭐로 물었더니만은 아니 교회차를 자꾸 목사님이 쓴대, 장로님이 쓴대요. 써놓고 기름을 안 넣어놓는다. 장로님 왜 교회차를 쓰고 기름 안 넣으십니까? 했다가 관계가 틀어져서 도저히 목회를 못하겠다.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야, 이 친구야, 네 돈 내놔. 네 돈 내는 것도 아닌데 그것 가지고 뭐 그 장로님하고 불편한 관계를 맺냐. 진리 말씀, 설교 문제 가지고 얘기하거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만 장로님들 그 수고하시고 그 농촌에 일하는데 교회처럼 쓰면 어떠노? 그 얘기하지 마라. 그랬어요. 근데 얼마 전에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두런두런 이제 목사님들하고 얘기를 하는 중에 아니 이 친구가 얼마나 똑똑한지 목회에 대해서 자꾸 딴지를 걸고 비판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목사님, 목사님 코나 닦으세요.
그랬어요. 우리 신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 신학학 교수가 질문 같은 질문을 안 하면 학생 코나 닦으세요 이러고 마무리했던 게 기억나더라고요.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이 당시의 지도자예요. 바리새인들이 대단한 사람들이란 말이죠. 이 사람들의 신앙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신앙이에요. 로마가 이스라엘 유대를 점령해서 헬라의 문화들이, 로마의 문화들이 막 유대에 엄습할 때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된다, 신앙을 지켜야지 해서 세상과 로마와 헬라 세상 문화와 분리돼서 거룩한 삶을 살라고 다짐했던 자들이, 그래서 하나님 율법의 말씀을 지키려고 몸부림쳤던 자들이에요. 사두개인들은 어떤 자들이에요? 제사장이들이에요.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는 일에 목숨 걸었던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우리의 자신들을 한번 찬찬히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어요? 표적이신 그리스도 메시아가 자기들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표적을 분별하지 못하기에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게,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우리에게 표적 보여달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 기막힌 말씀 한 절을 하시잖아요. 너희가 하늘이 붉으면 아이고 내일 날이 좋겠다. 그래도 하늘이 붉고 흐리면 아이고 오늘 오후에 비 오겠네. 이것도 분별하지 않냐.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그랬어요. 할머니가 연세 드신 분이 아침에 맏아들이 출근할 때 아범 오늘 갈 때 우산 챙겨가거라. 오늘 다리가 쑤시고 허리가 아프네. 그러면 예측 없이 다리 맑아도 그날 오후가 되면 비가 왔어요. 우리가 영안이 아닌 육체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살펴도 안다라는 거죠. 너희가 이거는 아는데 진짜 표적, 사인, 그리스도, 메시아 실체가 너희 앞에 있는데 무슨 표적을 또 보여달라. 너희가 직접 보지 않았냐. 말 못하는 자가 말을 하고, 못 보던 자가 보고, 저는 자가 뛰고, 기막힌 현상들, 이 표적이, 이 이적이, 실체가 여기에 있는데 또 무슨 아들을 봤으면 아버지를 보았거니와 또 아버지를 보여달라니 너희가 이런 말하는 게 가하냐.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그 유명한 4절의 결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악하고 엄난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린 이 말씀을 좀 주목해 봐야 돼요. 예수께서 이 세대를, 오늘 우리를 향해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예요. 이 악하고 음란하다는 말은, 악이란 말은 근본적 죄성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그 순간 인간에게 찾아온 죄성은 악한 거예요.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키워보면 알아요. 선하고 착한 것은 막 오래 세월 가르쳐야 가능한데, 이건 악한 것, 나쁜 것은 가르치지 않아도 어느 날 밖에 걸음걸이 배우고 말 배웠다 쫓아나갔다 들어온 애가 들어오면서 육두문자 막 쓰고 들어오는 거 보셨잖아요. 그리고 조그만 거 있으면 자기 거라고 막 두 주먹 파락 뜨면서 자기 하려고 하는 욕심, 이건 근본적 죄성 때문에 나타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악하다는 말은 이 말 뜻이에요. 너희가 하나님과 분리돼서 근본적 죄성이 있는 너희여. 음란한 세대란 말도 마찬가지. 남의 남자가 남의 여자를, 남의 남자가 이걸 보는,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자들. 그래서 호세아를 통해서 너희가 나를 떠난 자를 향해 간음한 너희여, 이렇게 말씀해요. 음란한 너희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 너희가 내게 표적을 보여달라는데, 내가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렇게 예수께서 간단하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이전에 마태복음 12장 38절로 42절에 이 똑같은 내용을 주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그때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나와서 질문했던 내용이 똑같은 내용들이죠. 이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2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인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 내용이 12장에 예수께서 자세히 설명했던 적이 있으셔서 오늘은 간단하게 주님이 다시 한번 경각의 말씀을 주신 내용이거든요. 우리는 불순종의 대명사하면 요나를 기억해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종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예언자인 거죠. 하나님이 맡겨주신 말씀을 반드시 전해야 될 사명. 하나님이 명령 앞에 순종할 권리만 있지 불순종할 권리가 선지자 예언자에게는 없어요. 그런데 이 요나가 하나님 명령 앞에 불순종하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다가 엄청난 고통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결국 바다에 던지셔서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을 고통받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물고기 그를 토해내서 하나님 명령을 받고 니느웨 성에 도착해요. 이 요나가 한 일은 별거 없었어요. 니느웨 성을 돌면서 사흘 동안 이것만 외쳤어요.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무너진다. 40일이 지나면 하나님이 심판한다. 뭐 세상이 들으면 뭐 저런 인간이 있나 했을 정도인데 그거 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잖아요. 니느웨 성의 왕과 모든 백성과 짐승까지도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역사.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 12만 명이 되는, 그리고 많은 가축들을 다 살려주신 적이 있으셨어요. 인자도 이와 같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의 장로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은 후 십자가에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것 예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셨던, 그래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인자가 보여줄 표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지요. 예수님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습니까? 악한 우리, 음란한 우리를 이 근본 죄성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불순종, 하나님을 떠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신 분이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 마지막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이 자신이 실체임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실체임을, 표적임을 깨닫지 못하자 그들을 떠나가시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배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들은 이 주님을, 이 시대를 분별할 줄 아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분별하셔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떠나가시지 않으시잖아요. 우리가 이 악한 시대, 엄난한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표적이신, 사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면, 그가 내 생명의 주인임을 고백하지 않으면 주님은 우리를 떠나가신다는데 우린 주목해 봐야 돼요. 이것을 깨달았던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신 음성이 있습니다. 이 음성을, 이 말씀을 한 목소리 합독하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분이 내 생명의 주인이심을 기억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이 말씀 앞에 순종하며 그 길을 가서 모두가 영생 복락을 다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표적으로 오신, 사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혜롭고 명철한 자 되어서 시대를, 악한 시대를 분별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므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총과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